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십일월 일일 토요일 오후 이 차 소개해드립니다. 좋은 품종들 입실 추천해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백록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종자성 좋은 금계노콤입니다. 세 번째 황산바나 천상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송정 색감 아주 예쁩니다. 다섯 번째 종자성 좋은 중투입니다. 여섯 번째 정일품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아가씨 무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두아소심 일월화입니다. 아홉 번째 한엽성 삼반 단엽입니다. 열 번째 복륜 복색 영농입니다. 백록 소개해드립니다. 어, 촉수가 조금 어중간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큰 촉, 조금 큰 촉입니다. 큰 촉 두 촉에 어, 나머지는 신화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신화 세 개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육 점 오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작은 작습니다. 작은 좀 어리지만 어, 발색이 아주 예쁘게 잘 되고 있는 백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모촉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이렇게 신화 쪽도 발색이 아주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발색으로 봐서는 A급으로 그렇게 발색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백록 소개해드리면서 가장 뒷대부터 보겠습니다. 잎장 두 장인데 한 장은 이렇게 위치 예쁘지 않고 한 장은 잘려 있습니다. 잎장 두 장 봐주시고요. 모촉 예쁘게 깔끔하게 잘 되었는데 뒤쪽에 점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 상처 없이 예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신화라고 제가 칭한 세촉은 아주 깔끔하고 색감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색감 잘 나왔습니다. 색감이 워낙 예쁘게 잘 나온 데다가 어, 대비도 예뻐서 종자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보겠습니다. 뒤쪽에는 벌브가 있는데 오히려 벌브, 벌브 쪽 뿌리 가닥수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를 계속 달아 올리다 보니까 신화 쪽에는 이렇게 어, 모촉에서 뿌리가 두 개가 나와서 지금 전체적으로 영, 양분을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또 자마를 하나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어, 뿌리보다는 이렇게 어, 위쪽으로 어, 성장하는 쪽으로 많이 하고 있지만 또 성장하다 보면 제 뿌리 내리면서 제자리 찾아갈 수 있으니까 종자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총 뿌리 가닥 작은 것까지 여섯 가닥으로 그렇게 보시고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신화 쪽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금계 노코입니다. 네 촉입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이십칠까지 나오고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아, 짱짱합니다. 엽육 자체가 좀 짱짱하게 그렇게 잘 나온 데다가 전진 쪽 무늬가 제일 화려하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가 발전을 해가오면서 전진 쪽에서는 이렇게 멋지게 색 대비, 색 대비 아주 멋진 무늬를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어, 탄력을 제대로 받아가고 있으니까 내년 신화 더 멋지게 무늬 한번 뽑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금계 노코로 소개해드립니다. 금계열은 계속 인기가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품종은 입실하셔서 또 내년에 신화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뒤쪽에는 무늬가 크게 없습니다. 잎장 이렇게 스크래치 정도는 한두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에서 전진 쪽 무늬를 워낙 화려하게 이렇게 화려한 색감과 명확하게 색 대비를 이루는 무늬를 뽑았기 때문에 내년 신화 한번 기대하시면서 입실해 보십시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많진 않지만 충분히 제 뿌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뿌리 같이 봐주시고요. 내년 신화 기대하시면서 한번 어, 키워보십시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천상입니다. 원판 황산바나 천상 두 촉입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촉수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좋은 성촉 두 쪽에 어, 가장 뒷대 쪽에 잎장 두 장 있는 촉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보너스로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 뿌리 다 가지고 있으면서 어, 역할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천상 소개해드립니다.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무늬 보겠습니다. 금계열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마다 무늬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무늬 잘 뽑아내시고 멋진 색감의 황산바나 한번 피워보십시오. 워낙 무늬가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대로 배양하시면 여배로도 손색이 없고 무늬 색감 좋은 어, 여배로도 손색이 없는, 없으면서 또 꽃도 멋지게 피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고 있고 뿌리 길이 개수도 또 충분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탄력 제대로 빨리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무늬가 잘 나왔기 때문에 입실 추천해드립니다. 어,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자그만하게 이렇게 점 하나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어, 크게 다친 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천상 소개해드립니다. 예쁜 무늬를 가진 여보로 소개해드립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송정 소개해드립니다. 종자목입니다. 두 쪽에 신화 예쁘게 올리고 있습니다. 십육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작은 좀 어리지만 색감도 그리고 아주 탄탄하게 잘 나왔습니다. 깐깐한 이렇게 엽으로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좀 어린 것 빼고는 나무랄 데가 없이 아주 잘 성장하고 있는 송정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색감 나무랄 데 없습니다. 봐주시고요. 엽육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전진 쪽으로 이렇게 신화를 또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신화 크면서 세력 잡아가면서 그렇게 또 성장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송정 소개해드리면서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어, 예쁜 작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팔에 영 점 육입니다. 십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깔끔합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오고 깔끔하게 잘 배양이 되고 있습니다. 뒷대까지 충분히 확인해 주시고요. 송정 소개해드립니다. 십육만 원에 아주 예쁜 종자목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명 예쁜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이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색감은 정말 화려합니다. 화려한 색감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고 거기에다가 녹각도 환상적으로 예쁘게 잘 썼습니다. 깊은 녹각과 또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어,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하면서 이렇게 예쁜 녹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종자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끝이 워낙 예쁘게 이렇게 어, 까랑까랑하게 잘 생겼기 때문에 발전 해가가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무명중투 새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워낙 색대비와 녹대비가 예쁘기 때문에 녹갓이 예쁘기 때문에 어, 또 키워 놓으시면 재미나게 그렇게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는 충분히 나오는데 탄화가 좀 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그래, 그래도 새롭게 이렇게 또 성장을 하면서 제 뿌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뒤쪽 뿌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자마 또 나오면서 새롭게 신화 나오면서 어, 성장해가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제대, 제대로 잘 만들어지면 정말 화려하게 그렇게 키워갈 수 있는 좋은 종자입니다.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피 정일품입니다. 네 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아, 예쁘게 잘 길러졌는데 무늬 발현이 조금 아쉽습니다. 무늬는 여러분께서 충분히 빼실 수 있으니까 예쁘게 잘 길러진 촉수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세 촉은 깔끔합니다. 세 쪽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세 쪽은 깔끔합니다. 세 쪽 깔끔한데 뒷대 가장 뒤쪽에 한쪽에 입장 세상이 예쁘진 않습니다. 나머지는 예쁘게 잘 길러졌습니다. 내년 신화 어, 올리면서 무늬 멋지게 한번 뽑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오고 잘 배양된 상태입니다. 무늬 뽑아가면서 또 멋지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뿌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또 예쁘게 키우시면 어, 촉수는 또 빨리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촉에 팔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가씨 무지로 소개해 드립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이 신화에 어, 멋진 어, 호나 중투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어, 기원을 하면서 소개해 드립니다. 아가씨 무지 한 촉에 신화 하나 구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깔끔한 전진에 신화 하나 올리고 있는데 뿌리가 조금 빈약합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뒤쪽 벌브 쪽 뿌리들이 이렇게 탄화가 있습니다. 탄화 있는 상태에서 또 생장점이 살아나고 있어서 제거도 하지 못하고 그냥 이대로 있습니다. 이 모습 꼭 봐주시고요. 앞쪽으로 또 뿌리는 이렇게 예쁘게 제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예쁘게 잘 내린 뿌리 세 가닥, 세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이 모습 꼭 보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신화를 올리고 있는데 신화 쪽에 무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표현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무늬가 나오길 기원을 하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아가씨 무지 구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두화소심 일 호라입니다. 일 호라 종자목입니다. 세촉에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작 좋습니다. 십칠에 일 점 이까지 나오는 상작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상처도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는데 어, 작은 스크래치 정도, 이렇게 벌레가 먹은 것 같은 느낌의 스크래치 정도 한 군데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깔끔하게 배양이 예쁘게 잘 되었고 작도 좋고 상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좋습니다. 탄력 제대로 잘 받아가고 있으니까 이대로 받아가시면서 멋진 두화 소심 일 호라 한번 피워보십시오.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봐주시고요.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끝이 동글동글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삼 반 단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 끝 먼저 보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둥근 잎으로 이렇게 환엽변으로 잘 생긴 상태에서 이 끝으로 삼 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반 단엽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두 촉에 이렇게 신화 하나 올리는 모습 봐주시고요. 육에 영 점 육의 잎폭입니다. 워낙 잎끝이 예쁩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탄력 받아서 나오면은 어떤 모습으로 성장을 하면서 어, 또 대주가 될지 궁금해지는, 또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어, 다른 촉 사진입니다. 이쪽으로는 삼 반 무늬보다는 삼 반에 어, 서반을 밀어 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이끝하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어, 무늬가 삼 반으로 나왔다가 서반으로 밀려서 올라가는 듯한 그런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보겠습니다. 신화 모습 봐주시고요. 어, 제가 조금 작이 작다 보니까 확대하니까 자꾸 화면이 깨지네요. 신화 이렇게 잘 올라오면서 이 끝으로 삼 반 무늬 물고 올라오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는 어, 충분히 뿌리 가닥수가 나오기 때문에 탄력 받아 가시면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삼 반 단엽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농입니다. 복륜 복색이 아주 매력적인 난초 영농 소개해드립니다. 백복륜으로 이렇게 나와서 어, 복륜 복색을 피우는 정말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명명품 영농 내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어, 지금 내촉인데 새 촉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고 가장 뒤쪽은 어, 햇빛 쪽에 이렇게 상처들이 좀 입었습니다. 어, 그 부분 외에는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백복륜이 예쁘게 깔끔하게 배양을 잘 하시기도 힘든데 아시는 분께서 키웠는데 정말 예쁘게 잘 배양이 된 것 같습니다. 십구에 일 점 이의 잎폭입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잘 보여드립니다. 깔끔합니다. 예쁘게 잘 어, 키우시고 또 촉수 늘리셔서 멋진 복륜 복색 한번 피워보십시오. 영농은 꽃이 워낙 화려하기 때문에 어, 백복륜과 또 영농의 복륜 복색이 정말 매력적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탄력 제대로 잘 받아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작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영농 소개해 드립니다. 내촉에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